하드르는 규칙에 얽매이는 걸 싫어했는데, 이제 나의 판을 엎었어. 하드른는 북쪽으로 갔다. 산기술계에서 알카탈라군과 합류했지. 음, 제 벌로 건가과 그건 몰라. <laughs> 유감이야, 봐라. 네, 오빠는 테러리스트지, 우리의 작전 목표다. 테러범들과 한통속이든 아니든, 하드르는 적이 아닙니다. 가스를 훔쳤을 때다 죽일 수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어요. 어떻게 알아? 거기 있었어. 그걸 막으려고. 왜말안 했어? 알카탈라짓신줄 알았으니까 하디를줄 몰랐어. 이제는 모두 알아. 오늘 밤에 추적한다. 나도 갈 거야. 오빠를 쫓게 됩니다. 오빠 이제 없어. 더 이상 바르코프가 현상금을 걸 거야. 그럼 우리가 먼저 잡아야 지더 복잡하게 되면 그때 러시아와 전쟁. 일을 벌리지 말든가. 응? 다시 생각해봐. 우리가 해결해야 돼 정말 괜찮겠습니까? 문제없어 파라도 같이 간다 응, 음, 필요하거든 저 사살 권한을 주지 모두 다 제작한다 사진에 따르면 하디르는 알카탈라의 가장 악랄한 행동대장인 도살자와 접촉해서 도난당한 가스를 입수한 것으로 확인되었다 정찰대가 놈들의 차량을 추적해 아크로스 산에서 주거 단지를 파악했고 이곳이 늑대의 분거지로 추정된다. 알렉스와 파라는 작전 지역에서 대기한다. 브라보 6는 팀을 이끌고 화학무기 위치를 파악해 하드를 확보 그리고 늑대를 사살한다. 각 장비원 준비. 해리가 나. 늑대 사냥 시간이다. 3-1원 현재 위치에서 대기하라. 맞아 대기한다. 리포원, 목표 확인. 15초 남았다. 라저 원, 전대원, 야시경 착용. 신호원, 시알로후보하라 확인. 감시를 계속한다. 움직이 판정. 예측 런자 2-4, 2식 대기하겠습니다. 실험 이상 3명. 는 이층으로 따라와. 가자. 대기. 알겠습니다. 이층으로 이동 중. 확인. 왼쪽 문에 움직임.

아들의 늑대 모두 여기 없다 확인했다, 카이 조명을 켜고 마저 정리한다 점등하겠습니다 음. 브라보 전 대원 1층에서 집결한다 들리나, 소리 원? 들립니다 기지에서 정보를 수집하도록 갑이... 집 드라이브! 에스쿠아터등지 가방에, 문서는 상자 안이다! 사살하는 건 아니겠죠? 아니, 대화를 하자는군 위로는 보자고. 빨리 줘 제발 좀나주세요 고맙습니다. 안전합니다. 병사들이 지켜줄 겁니다. 늑대는 어디 있어? 지야 차집에서. 고맙소. 경례 시켜 차집이다 따라와. 전대원 브라보가 다시 차집으로 이동 중이다. <laughs> 여러 칼. 어지가 따로 없군. 전대원 이번 건물 내 터널 발견 진입한다. 지금 내려간다. 앞장서지 어떻게? 뒤는 우리가 봐주지. <laughs> 여기는 내콧살만란 터널 금구가고졌다아황은 상황은. <laughs> 고어우어우뿐이뿐이야 그, 옛날 생각나는 건... 우리만 있는 건 아니야? 늑대 소굴 안에 있지 와이어다. 죽여! 해체 지금 나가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지금 나가나올지 몰라. 야단이놈들이야 니가 한거야? 아니 놈들이 우리가 온걸 알아 함정을 해체어 엄호할테니 해체 완료 또 와이어다 조심해 가 내가 엄호하지 샤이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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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놈이 도망쳤다. 그 놈이 왼쪽. 위쪽 봐. 연료 냄새가 나. 함정이다. 몰라서. 음, 다쳤어? 난 괜찮아. 여기 지나가야 돼. 기어서 지나갈 수 있어. 보복해. 어머할게. 아일랜드 바람은왜 내려왔지? 내가 원해서 온 거야! 빨리, 도망가! 여기서 널 지킬 수 없어! 같이 가자, 하니라! 아니! 이제 너무 늦었어! 장장 나와! 죽여버리겠어! 사나, 제발! 이 사람들은 지금 우리 도우려는 거야! 넌 거짓말쟁이의 배신자야! 아니야! 알게 될 거야. جهزوا حالكم، يلّا 구동이가 있어 조심해. 안 돼! 어! <laughs> 난 괜찮아. 내가 그쪽으로 갈게. 안 돼. 하디를 쫓아. 내가 올라갈게. 조심해. 위에서 봐. 저러 색스 달리나? 전 대원, 여기는 에코 3-1. 들리면 응답하라. 현재 터널에서 서표표추중중이다다호 <목소리> <목소리> para

るかし 대다 앞장서. 여기 나 뿐이지. 난 그냥 자유를 쫓을 뿐이네. 알렉스 발리 처리해. 폭탄 조끼를 입었어. 탈출할 수는 없네. 이제 끝이야. 자네 오빠의 원대한 계획엔 조력자가 필요했네. 설령 날 죽인다고 해도 아니 나조차도 그를 막지 못하네 너무 늦었군 그 단수 치다안 멈춰 할수 있을 거야 알렉스 도와줘 20초 선을 자른다 내 말대로만 해 알았지 준비 됐어 녹색 선3이 징크 20초. 선을 자른다. 내 말대로만 해. 알았지? 준비됐어? 녹색선. 3 2 1 잘라. 녹색 다음. 노란색. 2 1 잘라. 노란색 됐어. 마지막은 빨간색. 빨간색이 두 개야. 맨 위에. 2 1 지금. 진공. 20초 선을 자른다내 말대로만 해 알았지 준비 됐어 녹색 선3 2 1 잘라! 녹색 다음 노란색 2 1 잘라 노란색 됐어 마지막은 빨간색 빨간선이 두개야 맨 위에 2 1 지금 잘랐어 해체했다 고생했어 <laughs> 덕분에 잘 해결했어. 어디서 배웠어? 많은 경험 덕분이지. 안 됐군. 전대원 향이 눈에 거스리 원. 들리면 응답하라. 임무 완료. 주요 목표를 처치했다.